네.
자, 오늘 준비한 인천 10대 뉴스 지금부터 그 첫째 첫마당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인천 10대 뉴스 IBS 인천방송이 선정한 첫 번째 뉴스는 바로 이겁니다. 네, 인천시 대체 매립지 영흥도 외리 결정. 저거는 2025년 수도권 매립지를 종료하겠다라는 박남춘 현 시장의 공약과 약속에 의해서 결정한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서울시 경기도 이제 지금 이제 2025년까지 지금 4차 협의에 따라서 3-109를 사용하고 그 전에 대체 매립지를 마련해서 이제 수도권 매립지를 종료를 하자는 그 로드맵을 서로 합의를 했었는데 인천시 먼저 친환경 자체 매립지, 이것은 그냥 그 쓰레기 봉투를 매립하는 것이 아니라 소각장을 건설해서 소각 후에 잔재물을 매립하기 때문에 친환경적이자.
예. 네. 네. 예. 네, 네. 네. 음. 예. 음.
그래서 그 이름도 에코랜드.
음. 네.
난 에코랜드 무슨 어디 무슨 뭐 놀이시설인 줄 알았어요.
네. 놀이시설 같죠?
네.
어떻게 생겼냐면요.
<laughs> 네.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사진. 왼쪽이 에코랜드 부지네요.
네, 그렇죠.
바닷가죠?
네, 바닷가죠.
바닷가 매립한 거고요.
네, 네. 그래서 경기도 서울시 너희들도 우리처럼 이렇게 대규모 매립장을 하지 말고 친환경으로 소규모 매립장을 마련해서 같이 가자.
음. 음. 네. 예. 네.
자체 매립지를 만들자.
예.
이렇게 이제 해서 먼저 인천시에서 선도적으로 추진한 것이죠.
네. 뜻은 좋은데 진행이 잘 되고 있나요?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 선행 사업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선행 사업이라는 것은 이제 소각장 건설인데 일단 서울시도 1,000톤의 소각장을 용지를 부지를 마련하기 위한 용역을 했는데 결국 최근에 들려온 소식, 그 부지 선정에 실패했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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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실패한 거죠. 그렇죠. 예.
인천시도 몇 군데다가 이미 선정을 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게 한 것을 다
주민 반발로. 예.
무효화되고 주민 반발도 있었지만 그냥 강행할 듯이 보이다가 절차상으로 무슨 그 잘못된 절차를 거쳤는지 뭐 입지선정위원회를 거쳐서 주민의 동의를 해야 되고 이런 과정 없이 했기 때문에 다시 이제 내년도 지방선거 이후로 미뤘고 지금 이제 각 군구별로 입지선정위원회를 구성하고 있어요.
음. 음. 어. 네. 음. 예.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공고문을 내서 일정 평수 이상의 부지를 신청을 받겠다.
네네. 음. 음.
그리고 그 부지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50% 동의.
음. 음.
근데 과연 쉬울까요?
그게 안 되죠.
네, 그렇죠.
네, 예.
네.
일단 뭐 지방선거 앞두고 저기에 모험을 걸 그런 지자체장은 한 명도 없을 거고요. 결국은 인천시도 2025년 매립지 종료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오버했어요?
지금 현재로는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박남춘 시장의 뜻대로 진행이 되지는 않는 것 같죠.
예. 네. 않을 것 같죠. 예.
연일 또 우리 수도권 매립지 공사 사장 2025년이 아니라 2030년까지 이상 쓸 수가 있다.
네. 네.
이렇게 계속 주장하고 있고, 국회에서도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이름을 수도권 자원재생센터인가요?
예, 예. 음. 네.
이렇게 바꿔서 우리 자원순환센터로 바꾼다 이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것을 자세히 보면은 매립을 연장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우리 보통 말하면 그 소각장, 이게 뭐죠?
음. 음.
자원순환센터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는 에코랜드 자원순환센터, 그것처럼 수도권 매립지를 자원순환센터 비슷하게 이름을 바꿔서 용도를 더 다양하게 하려는 그런 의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인천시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참 이렇게 좀 난감한 상황이 아닐 수 없다.
음. 예. 예. 음. 음.
거기다가 당장 내년도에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인천의 리더십도 교체가 될 것인지 아니 연장될 것인지 이것이 또 불확실하지 않습니까?
예. 음. 음. 그것도 봐야 되니까. 예, 그렇죠.
네.
하여튼 이번 일로 인해서 그 영흥 주민들이 받는 소외감 상당히 컸습니다. 그 당시 사진이 있죠. 올려셨었나? 한번 좀 다시 한번 볼까요? 예, 영흥 주민들이 상여까지 만들어서 시위도 하고 저렇게 했습니다. 저 과정에서 이제 그 땅을 매입했던 돈이 600억이 넘지 않습니까? 저 돈도 결국은 쓰레기 매립지에서 반입 들여오는 그 특별회계에서 빌려와서 샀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렇죠.
예, 이것도 너무 서둘렀다.
네.
이런 또 지적도 있었고요.
그렇죠.
또 이거 연결하는 영흥 2대교 건설한다고 그랬는데 2대교 건설 자체가 그 도로, 통과되는 도로를 통과하는 지자체의 승인이 필요한데 이 부분에서도 협조가 사전 협의 없이 발표가 돼서 해당 지자체 반발도 지금 심한 상황이죠.
네, 네. 안산시가 이제 자존심에 상처를 받았죠.
예, 예, 예.
네, 그렇죠.
자, 이래서
그래서 이제 영흥도에 계신 그 영흥도 옹진군 이쪽에 계신 주민들,
예, 음, 음,
인천시가 주장하는 거, 쓰레기
네, 예, 예,
발생지 처리 원칙. 우리는 인천시 전체에 우리는 0.5%도 배출하지 않는다.
음, 음, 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인천시 전체의 폐기물을 우리가 처리해야 되느냐.
음, 예, 예, 음, 예.
이런 똑같은 원리로 인천시에 반발을 했었죠.
저기 댓글 잠깐 정리 좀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하기정 TV 소각장 계획은 진척도 없는데 엉뚱하게 땅은 미리 매입한 것이 의문점이 많이 듭니다.
음, 예, 예, 예. 이런 지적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왜 이렇게 허겁지겁, 왜 허겁지겁 이렇게 했을까, 그거를.
되돌아보니까 또 지금, 예, 음, 어, 예, 예, 땅 살 돈이 없어서 빌려왔습니다.
네, 네.
처음에는 그 돈 살라고 했다가 저희가 지적했죠.
그렇죠.
그 돈 바로 쓰면 안 된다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빌려온 걸로 했습니다. 예.
네.
김수빈님, 4살 딸을 키우는 아빠입니다.
예.
다리를 다쳐 소득이 힘들어. 이런 뭐죠?
네, 네.
도와달라는 얘기인데요. 이거 여기저기 많이 이렇게 이런 게 올라오는데 하기정 TV님, 저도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네, 저희가 예, 사진상으로 확인이 저는 돼서 예.
이철민님, 네네네, IBS 화이팅.
예.
이철 루비님도 안녕하세요. B용님도 안녕하세요. 하이오님 인천방송 화이팅을 외쳐주셨고, 신성화님 여야 답이 없다.
예, 예.
패거리 정치인들 그래서 대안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첫 번째 뉴스는 이제 저희가 그 영흥 외리의 쓰레기 매립지, 대체 매립지를 그 사들이면서 발생했던 그 일련의 과정 그리고 앞으로 전망까지 해드려봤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 뭘까요? 자, 이겁니다. GTX-D 노선이죠. Y자 노선 실패, 김부선으로 결정. 참 이게 지역사회를 많이 뜨겁게 달궜던 그런 뉴스였죠.
그렇죠.
예.
그 주민들이 김부선 반대,
반대. 예. 예.
그 반대 집회에 우리 민주당의 대선 후보는 과연 올 것이냐, 이게 또 화제가 됐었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예. 지금 반대 집회는 지금 사진 나오고 있습니다. 저거는 그래도 좀 사진이 좀 이쁘게 정렬돼 있는 건데 많은 그 시민들, 화난 분들이 그 주말마다 집회했던 모습은 저렇진 않았죠. 막 웅성웅성 했었죠.
아, 그렇죠. 그렇게 많이 집회를 했고, 그 집회를 하셨기 때문에 이제 문화제 형식으로 했고요.
예, 예. 예.
촛불 문화제.
그렇죠.
그 다음에 여의도까지 이렇게 또 차량 시위도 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주의를 받았는데, 참 이렇게 그 당시에 또 대선 주자가 김포 골드라인을 타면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붐비는 건 참 문제가 있다.
네, 차량 시위도 했고, 예. 그렇죠. 네.
이런데도 우리가 서울 직결이 안 되는 거, 이런 문제 있다. 이런 이제 그 뭐 대화도 하고 직접 또 국토교통부 장관하고 통화를 하면서 이거 좀 해결책이 있느냐, 이런 얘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죠.
통화도 하고. 예. 김포에서 그랬죠.
상당히.
인천에서 그런 건 아니고.
근데 이제 이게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김부선으로 결정이 됐는데 결국 서울 직결 라인은 안 됐고 첫 번째, 두 번째 인천시가 제안한 Y자 노선은 완전히 패싱을 당하고 소외를 당했다.
예. 완전 뭐, 예. 예.
그래서 이쪽에 이제 영종이라든가 청라, 루원시티 이쪽의 주민들, 그 계양구의 주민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또 이번에 좀 쓴맛을 봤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인천시는 저게 경쟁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이게 오히려요, 이 단선 라인보다 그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이렇게 하는 라인이 BC 값이 더 높게 나왔어요.
Y자 노선이. 예. 네. 네. 그렇죠. 노선도 있죠. 한번 올려놓 보세요.
예.
한번 우리 전에 몇 달 전 상황이니까 한번 예, 그때 상황 되새겨 보면서 노선 보시죠. 위께 Y자 노선입니다.
그렇죠.
네네네.
이게 그 Y자 노선인데 그 경기도는 이제 위에 쪽 라인을 그었고 인천은 거기다가 이제 인천공항에서 출발하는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만나는 그런 이제 Y자 노선을 제안을 한 것이죠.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 검단하고 김포 주민들 그리고 인천 주민들, 이게 김포 검단 주민도 인천인데 김검시대 이렇게 뭉쳐서 움직였고 이쪽도 주민들도 나름대로 좀 집회도 하고 하면서 Y자 노선을 고수했습니다만
네. 인천이죠. 그랬죠. 예. 했습니다만 안 됐죠.
이게 결국 안 되고 강남 직결도 실패하고 김부선 문제가 되자 부랴부랴 용산까지 연결시킬 수 있다라는 또 대안을 제시를 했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이 파급 효과로 인해서 없었던 게 생겼는데 결국 5호선 김포 검단 연장 이것을 추가 검토 사항으로 넣었고요.
<laughs> 예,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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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2호선의 청라 홍청 라인 있죠.
음. 예.
이것도 이제 추가 검토 사항. 근데 5호선의 김포 검단 연장 이것은 추가 검토 사항으로 넣으면서 지자체 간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 간의 협의를 해야 된다라는 단서를 달았고요.
음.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청라 2호선 청라 연장이죠.
음. 음.
대장 홍대 거기서 이제 청라 연결하는 요것은 그 건설사 그 제안한 회사죠.
홍대. 음. 예, 예.
제안한 회사하고 지방자치단체 부천시 이제 우리 인천시 협의를 거쳐서 설치를 하도록 그렇게 했죠.
인천시. 그나마 GTX D 노선과 관련돼서 주민들이 크게 반발했기 때문에 저 부분은 강남 직결이나 용산까지, 용산도 연결한다고 하는데 좀 하여튼 좀 약간 찝찝하긴 한데 하여튼 그런 거는 못 가져왔지만 이렇게 부수적인 거는 갖고는 그런 예, 예, 예.
가지고 왔는데 그 선물 보따리가 내용이 꽉 차 있는 선물 보따리냐 아니면 내용은 없는데 그냥 겉만 포장돼서 온 선물 보따리냐, 이게 문제죠.
그거는 <laughs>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지방자치단체 간 협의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서로 대립, 그 이해관계가 서로 첨예하게 대립하기 때문에 쉽지 않다.
네.
그래서 이게 뭔가 우리가 좀 속은 느낌이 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요. 하여튼 아쉬움이 많았던 기사 중에 하나가 바로 GTX D 노선과 관련된 그런 뉴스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뉴스를 갈 건데요.
이게 또 한국 최초라는 그런 역사적 기록이 들어갈 것 같은데, 오미크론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인천서 최초 발생, 이렇게 저희가 뽑아봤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교회 목사 부부죠. 11월 15일 날 나이지리아에서 열린 학술 세미나를 참석한 뒤 11월 24일 인천공항으로 귀국을 합니다. 귀국을 하고 25일 날 코로나19 확정을 받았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죠. 그리고 추가 조사 결과 국내 첫 오미크론 감염자로 파악이 된 겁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 목사 부부가 지인을 불러서 그 차량으로 이동을 했는데 본인들은 방역 택시를 타고 귀가했다라고 거짓말을 하는 바람에 이 차량으로 이동해줬던 그 지인을 관리를 못하면서 이게 오미크론이 확산돼 나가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 미국에서도요.
네.
이 남아공에서 처음 이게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네.
오미크론이요.
예.
남아공에서 발견돼 가지고 보고가 됐는데 며칠 후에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 상륙을 했는데요.
예, 예.
이게 얼마나 큰 사건이냐면요.
예.
미국의 그 플로리다인가요? 거기서도 미국의 최초의 미국에서도 오미크론이 상륙을 했습니다.
네.
거기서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다우지수, 나스닥 전부 폭락을 했습니다.
예. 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금은 이제 오미크론이 어떤 이렇게 중증 환자로 전환되는 것은 좀 덜하다고 하죠.
그런 덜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전파력은 굉장히 빠른데 이제 입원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는 이제 많이 낮다. 지금 델타보다 낮다 이렇게 하지만은 그게 처음 발현돼서 이 뭐가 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극도로 이제 공포를 우리 주는 그런 거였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런데 한국에서 이게 발견됐어? 막 우리나라 전국이 떠들썩떠들썩한 거죠. 근데 그것이 인천이래.
예, 예. 예.
인천공항을 통해서 들어왔다.
예.
그런데 거기 그게 또 목사님 선교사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대형 교회에 그리고 그 집회에 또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선교 집회인데 그 데리러 오신 그 분이 한국 사람은 아니고 러시아 외국인이죠.
네, 네. 예. 외국인이었죠. 예.
러시아 선교 쪽에 있는 분 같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지인의 지인 이렇게 해서 많이 지금 해서 지금 뭐 대전도 발생을 하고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뿐만 아니라 미국 그 남아공 최초에 발생한 남아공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우세종으로 된다.
그러니까요.
우세종이 된다는 것은 이제 10명이면 뭐 6, 7명은 이제 오미크론으로 이제 그 확진이 된다 이런 얘기죠.
네. 이 최초의 환자, 코로나19 최초의 환자도 인천의료원을 통해서 확인이 되고 치료를 받고 중국으로 귀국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천은 코로나 환자뿐만 아니고 전염병에 발생이 됐다면 공항을 끼고 있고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항상 첫 번째가 될 수 있다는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주장했던 것이 전염병 병원입니다. 어떻게 좀 준비하고 있나요?
감염병 전문 병원이죠.
전문병원. 예. 지난번 홍 의원께서 불안하다 그랬어요.
네. 그렇죠. 이게 네.
근데 지금은 준비하고 있다는데 인천시.
원래 그게 지난번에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얘기 들은 바로는요.
예. 네네.
그 준비가요.
예.
지금 이제 1월 15일까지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 1월 초까지.
그렇죠. 예.
근데 12월 지금 중순에 준비를 한다.
예.
이게 한 달 만에 준비가 되는 상황입니까?
그게 예.
최소한 몇 달 전에는 다음번에 어차피 예정된 거 아니겠어요?
그럼. 예. 예, 예.
언제 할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이제 할 것이다라는 건 뭐 사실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러면 그때부터라도 준비를 해서 차근차근 다른 지방자치단체는 어떻게 준비를 하는가 좀 가서 보기도 하고, 우리 문 그보다는 더 앞장서는 그런 대책을 세우고 조직도 갖추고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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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적으로 또 거기다가 지금 원래는 이제 제주도, 그다음에 호남권, 영남권, 중부권, 그다음에 인천이 명기가 돼 있었는데, 네네.
음. 음. 그렇죠. 별도로 돼 있었죠. 예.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인천이 아니라 경기, 인천, 강원도, 인천, 경기, 강원 이렇게 범위를 넓혀놨어요.
경감. 음. 음. 예.
범위 넓혀놨다는 얘기는 뭐냐? 인천이 아닐 가능성이 많다.
음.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불안불안한 거죠.
예. 지난번에도 저희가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대구광역시가 감염병 전문병원 유치에 성공을 했는데 거기는 처음에 떨어지는 그 다음 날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었기 때문에 대구광역시가 자연스럽게 갖고 온 건데 인천시는요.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금년 2월부터 나왔다고 그래요. 이게 우리 전문가 시민단체가 저희한테 제보를 해온 게 2월부터 저희가 준비해야 됩니다.
전문가 집단에서.
이렇게 얘기했더니 12월에 준비가 준비위원회 구성이 됐고 담당 부서를 12월에 바꿨어요. 그러니까 이게 홍 의원님 말대로 얘기 되겠냐고. 이게 준비하는 거만 봐도 알잖아. 참 하나만 봐도. 예, 예, 예.
그때도요. 그때도 원래 대구로 갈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네? 한 표 차이로 떨어졌는데, 근데 그때도 준비가 좀 미숙하다 그랬어요.
예.
왜 빨리 준비 안 하냐?
네. 음.
당연히 인천은 야, 제주하고 인천인데, 아이, 제주는 그냥 간단하게 제칠 거야.
음. 예. <laughs> 예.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믿고 있다가 떨어졌어요.
예.
대구로 갔어, 엉뚱하게.
예, 예. 예.
원래 영남권 하나예요.
예.
근데 그게 이제 부산으로 갔기 때문에 대구 경북에서 하나 또 가져간 건데, 원래는 용역이 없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음. 음. 그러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이번에도 이제 대구 갔어. 그럼 당연히 그럼 제주하고 인천밖에 안 남았는데 인천으로 오는 거 아니야?
음.
아이, 준비 안 해도 오겠지.
예.
혹시 이런 아니란 생각을 한 건 아닐까.
아, 이 인천만 독자적으로 뽑는다면 당연히 줘야 되겠지만 지금 상황이 그게 아니거든요. 경기에서 지금 붙어 있는 서울대 분당병원이죠.
분당 서울병원.
강원, 예, 분당 서울대병원이라고 얘기합니까?
예. 네네네.
예. 강원도요. 춘천에 있는 강원대병원이 붙어 있고요. 양쪽의 책임자가 감염병 전문 그 어떤 영역 활동에서 다 인정받는 사람들이 지금 책임지고 앞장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분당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는 감염병 전문 치료 실적도 지금 인천에 뒤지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사실 인천의 최고 이 분야에서 치료 실적 많은 곳은 인천의료원이죠.
인천의료원이죠. 네, 인천의료원이요.
예, 저 인천의료원. 이번에 신청조차도 못합니다. 왜? 상급병원이 아니거든요. 상급병원일 때는 자격이 안 될 경우에는 건설을 가능합니다. 뭐 인천 상급병원 좀 있잖아요. 인하대병원도 있고 길병원도 있고 이분들과 건설도 가능한데 독자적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병원 부지가 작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공원을 인천시가 나서서 아, 이쪽 공원 일부 해제해서 거기다 병원 짓겠습니다라고 하는 선제적인 어떤 약속이 있어야 가능하거든요. 인천의료원 넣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병원에서 넣은 건데 지금 걱정은 경기나 강원은 이 감염병, 예, 많고, 예, 그 앞에 앞장서 있고, 예, 예, 네.
실적이 많고 경험 있는 사람 그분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인천은 그런 실적이 약하다. 네.
우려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감염병은 이렇게 한국 최초, 전국 최초 타이틀을 붙이고 이런 발생을 하고 있는데 너무 인천시가 안일하게 대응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지적을 하게 하는 뉴스였습니다.
네.
그죠? 자, 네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뉴스요. 자, 이것도 참 이게 청와대 게시판이 들끓었어요. 이 건데요.
아주 전국적으로 들끓었죠. 아주 예, 진짜.
네네네. 한번 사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자, 이겁니다. 왕릉 여기서 뒤에 보이는 아파트 저거를 잘라내야 된다라는 것이 청와대 게시판에 올라왔었고요. 청원으로 올라왔었고 저기에 들어가서 살기로 하고 준비를 해왔던 분들, 그분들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럼 누구 잘못인데 저 부분이 저런 사태가 일어났을까? 책임지는 기관 하나도 없고요. 건설사는 하여튼 입주민 눈치 봐야 되니까 법을 통해서 가처분 받아가지고 공사 강행하고 있고 일부는 무조건 강행하고 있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맞죠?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아니 일단 고등법원에서 그 공사중지 그 처분을 효력을 정지하는 그 가처분을 인용을 했죠.
네, 예, 예, 예.
그런데 이 문화재청 거기서 끝날 줄 알았더니 또 대법원에 또 항고를 했어요.
아, 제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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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재항고를 했죠. 그래서 지금 최종 법정에서 가려질 건데 이게 장기화되는 것이죠.
예, 예, 예.
공사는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서로 간에 이제 지금 이제 언론에서 많이 나온 얘기는 다들 좀 뭔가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다.
음, 음, 음,
문화재청 이제 지금 이제 그 입주민들이 최종적으로 문화재청장
네.
전현 청장을 고발했습니다.
예, 예.
고발했고 그 고발한 내용은 직무를 유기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거기 앞에 아파트가 이렇게 올라가는데도 그 관리하는 부서에서 전혀 모르고 있다가 다 골조가 다 끝까지 골조가 완공된 상태에서야 공사중지 명령을 내렸다.
예.
몰랐다. 거기에는 그 한 25명인가요?
예.
23명인가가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도 몰랐다. 그런 거였고, 김포시는 이게 영향권이 이제 이게 왕릉이 김포에 있기 때문에 김포에서 관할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영향 500m는 인천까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김포에 왕릉이 있기 때문에 인천시에다가 공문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네.
그 고시된 거를 보내야 되는데 그 서구청도 몰랐죠.
예.
그 서구청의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에는 문화재 관련된 제한 사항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서구청에서는 이제 뭐 그동안에 가만히 있다가 이제 최근에 와서야 이거 불법 건축물이라는 것은 불법이란 말을 쓰지 마라. 이건 적법하게 이거는 이제 건축허가를 받아서 한 거기 때문에 불법 건축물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표명을 했고, 인천시 도시공사도 자문 변호사의 의견을 들어봤을 때 이것은 크게 문제가 없다.
허가 난 거다. 예.
문화재청도 자기들이 고발했을 때는 스스로 본인의 잘못한 것이 없다는 기 때문에 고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서로 잘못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아파트는 지금 이제 뭐 공사 중지되느니 다시 시작되느니, 그리고 일부 주민들은 그거에 따라서 내가 입주를 할 수 있는지, 또 그 사이에 한 1, 2년 사이에 또 프리미엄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데 또 그러면 또 그 청약 통장을 썼을 테고, 그러면 그 부분도 이게 보상이 안 되고, 프리미엄 오른 것도 보상이 안 되고, 또 뭐 그 집을 다 옮기려면 사실 1, 2년 계획 아니겠어요? 내년도 올리면 모든 이제 뭐 금융 계획이라든가 이사 계획 이런 게 다 돼 있을 텐데, 지금 와서 이게 문제가 생길 경우에 그러면 난 어디로 가라는 것이냐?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난처한 입장이 됐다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다 잘못 없다 그러니까 잘못한 건 저 집 계약한 입주민이 잘못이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아무, 예.
결국 그 피해를 보는 사람이 내가 전생에 무슨 잘못이 있어서 이렇게 이런 피해를 당하나 이런 생각이 안 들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자, 그렇게 하여튼 보는 사람이 다 안타깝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하튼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홍 의원께서 말씀한 대로 법원 판단에서 공사는 재개가 됐습니다. 문화재청 여기서 물러날 기세는 아닌 것 같고요. 결국은 법정에서 가려질 것 같은데 그 결과는 내년에 나올 것 같으니까 저희가 이것도 뒤따라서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까지 기사가 왔는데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인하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예.
예, 수도권의 명문 인천의 자랑 인하대가 교육부에서 선정하는 일반 재정 지원대학에 탈락을 했다. 이거는 <laughs> 충격이죠.
상당히 충격이었죠.
이건 상상도 못할 일이 예, 벌어진 거죠.
예, 지역사회에서. 네, 네, 네.
예. 이게 너무 여파가 커서 당시에.
근데 거기 이것이 이제 여파가 커진 데는 이 정치권도 내가 볼 땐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것도 제대로 못하냐, 못 받을 정도가 되느냐.
음. 음.
그러면 지금 현재 그 180석의 의석을 갖고 있고 또 인천시의 인천시장, 군수구청장 다수를 갖고 있고 또 국회의원도 한두 석 빼고 다 여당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그 정치 공세에도 한몫을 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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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음.
그 내용을 그렇죠.
정치권까지 확대됐다는 얘기죠, 이게. 예.
그런 것에 의해 재생산됐다고 봐야죠.
예, 예.
물론 이제 그 거기에 있는 이제 동문분들이나 인천시 인하대 출신이 굉장히 많죠.
음. 그렇죠.
그 동문들을 중심으로 해서 충격적인, 그러니까 이게 참 내가 인하대학교를 나왔는데 이렇게 일반 재정 지원 사업에 떨어 탈락한 이런 대학 출신으로 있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좀 자존심이 구겨지지 않았겠습니까?
음. 음. 그러겠죠. 예.
그런데 이 내용을 자세히 보면요, 결국 그 요즘에 학생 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네. 음.
그 학생 수 정원을 감축하는 것 자체적으로 감축하는 것을 대가로 해서 재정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이.
음. 예, 예, 예.
네, 그런데 이 인하대 같은 경우 수도권에 위치한 대학이기 때문에 굳이 그 정원을 감축하지 않아도 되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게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었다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일단은 그 인천시의 입장에서는 인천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일단 재정 지원이 탈락했다는 그 자체만으로 일단 상당히 많은 좀 충격을 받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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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인하대가 재정지원 탈락이 돼서 뭐 학교 문을 닫는다 이건 아니고 뭐 꾸려나가는 건 꾸려나가는데 예, 예.
네. 뭔가 부족해서 이 학교가 부족하고 뭐 학습 능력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뭔가 문제가 있어서 이게 재정 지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바라본 것이죠.
예. 음. 예. 그렇죠. 그 부분이 마음이 아픈 거고요.
네. 네.
교육부에서 그래서 내년에 재정지원 탈락이 된 52개 대학을 대상으로 재검토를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한 발 물러섰습니다. 한 발 물러서서 요번에 다시 회생이 될지 그거는 다시 한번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